다녀왔습니다.
왔니?
오늘 저녁은 뭐예요?
닭도리탕이야.
우와, 맛있겠다.
다 됐는데 간 좀 봐줄래?
아, 네.
어떠니?
딱 좋아요.
이 자식이 감히.
왜 그래요?
우리 이제 망했어. 망했다고!
망했다니요? 그게 무슨 말이에요?
나한테 돈 빌려간 자식이 나중에 갚겠다고 하고선 그냥 그대로 돈 만들고 튀었다고!
네? 얼마를 빌려줬는데요?
3천만 원.
뭐라고요? 아이고, 우리 이제 망했네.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?
나도 미치겠다고!
다녀왔습니다.
저기 수연아, 간식 가져다 놓을 테니까 위에 올라갈래?
네, 엄마.